경마를 해?
음, 경마 몰랐어. 경,
솔직히 얘기하면 남들한테 좀 이렇게 인정 못 받고 좀 내세울 거 없고 이런 사람들 보면 대부분 경마하는 도박하자, 도박.
음, 택시.
아, 도박.
음,
재미를 좀 느끼잖아. 그러니까 그런 거야. 왜 나를 인정해주고 과시하고 막 여자들 예쁜 애들은 예쁜 옷 입고 공부 잘하는 사람은 막 학위 따고 명예 얻고 막 승진 잘 나가는 사람 승진하고 뭐 이러는 것처럼 그런 거 없는 사람들이 자칫 잘못 빠지면 도박에 빠지고 뭐 내가 느끼기엔 좀 그렇게 느끼지. 그러니까 좀 이렇게 바라봐주지 않는 사람들 있잖아. 남들의 시선이 없는. 근데 시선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주목을 받기 원한대. 성질이. 정신학적으로. 난 싫어. 나 막, 나 누가 쳐다보고 막, 나 찾고 막, 알아봐주고 막, 나 띄워주고 막, 나서게 하고 막, 회장시키고 막 이런 거 나 싫어하거든? 근데 사람들 대부분이 한 팔십오 퍼센트, 구십 퍼센트는 자기를 알아봐, 알아주길 바란다는 거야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많은 거야. 그래서 나는 게임과 도박하는 노하고 지금?
서서히.
아씨!
아,
꺼!
일, 일하기 힘들 때 보려고 그러잖아. 그 내만 먹을 거야. 아씨, 뭐 그래도 막, 씨. 아, 씨, 열받네. 그래도 이제 화장실 가서 이제 서희 그 딱 보면 그냥 딱 풀리지. 음, 그럼. 딸내미.
그리고 꿀까베기라는 좋지 이렇게 자꾸 빨아. 많이 빨진 않고 이렇게 에, 이렇게. <laughs> 이게 웃겨가. 내가 먹었어.
찍어놓지.